네, 안녕하세요. 24년도 12월 28일 오후 5시 54분입니다. 오늘 토요일이고요. 네. 자, 이제 24년도도 3일 남았습니다. 네. 자, 화면에 자, 날짜 수정하고 원래 내일 <clears throat> 올릴 예정이었는데 하루 당겨서 오늘 올리겠습니다. 갑자기 약속이 좀 생겨가지고. 자, 지난주에 60일선 요거 코스피, 요거 올렸었고요. 자, 이번 주는 원달러 환율, 원달러, 원달러 60일선 같이 물음표를 이렇게 밑에 보이시죠? 요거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 보시면, 자, 설명하기 전에, 자, 리딩 방송 아니고 참고용이고, 맹신하지 마시고 본인의 생각과 영상 속에 설명하는 저의 생각을 같이 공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떨어지면 수익 나는, 주로 곱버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날짜는 수정했고, 자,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60선 보이시죠? 60선, 60선. 60선이 저는 일봉에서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두었습니다. 여기 기본적으로 두 가지만 외우자. 두 가지만 외울게요. 240선이 일봉에서 60선이 N자로 상승하려면 N자로 갑니다. 자, 두 번째 하락하려면 240선이 있고 60선이 5번 모양으로 이렇게 떨어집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1번 구간, 여기 1번 보이시죠? 1번. 요거 설명드릴게요. 환율 차트인데, 자, 요거, 자, 고점을 돌파했고 원달러 코스피, 원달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판을 올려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clears throat> 여기 조금 그림을 크게 보도록 할게요. 자, 크게 보시면, 자, 설명드렸듯이 N자 240선 위에 60이 N자로 가죠. 요거 보이시죠? 요거 240선 위에 60선이 N자로 간다. 자, 지금 갑니다. 지금 이 60선이 옆으로 이렇게 누웠다가 N자로 가려면 조만간에 이 20선이 꺾이겠죠. 이렇게 옆으로. 예, 여기 그림 보시면 옆으로 이렇게 꺾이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이쪽도 이렇게 N자로 갔습니다. 밑에 240선이 있고, 확대해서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일단 하나증권에서 제공하는 차트인데, 예, 1,500원이 언제였어요? 2008년도 9년도, 1,500원 넘는 게 2009년도 3월달이었네요. 근데 지금 직전 고점을, 예, 일단 살짝 넘겼어요. 여기가. 예, 일단 현재 하나증권에서 제공하는 차트는 직전 고점을 넘겼어요. 예, 넘기고 지금 차트를 보시면 옆으로, 예, 살짝 일봉에서, 예, 보이시죠? 그러면 <clears throat> 밑에 240선 이렇게 받치고 있고 이 60이 이렇게 조정을 주는, 옆으로 이렇게 누우려면 20선이 이렇게 조만간에 이렇게 옆으로, 자, 이런 식으로 옆으로 이렇게 누울 수도 있다. 이 전제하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달러 받고 지금 화면에 보시면 방금 원달러 이렇게 설명드렸듯이 차트를 지금 거꾸로 뒤집어 놨어요. 이게 지금 차트, 지금 코스피 차트 지금, 자, 뒤집어 놨습니다. 요거 과거 차트 옆으로 제가 그림을 살짝 돌려놓고 설명을 할게요. 자, 여기가 직전 고점이에요. 지금 여기가 직전 고점이에요. 예, 차트를 지금 거꾸로 두었습니다. 거꾸로, 거꾸로, 예, 거꾸로, 예, 거꾸로, 예, 거꾸로, 거꾸로 두었습니다. 보시면 240선이 있고 일봉에서 62 N자를 줬습니다. 240선이 있고 60선이 N자를 줘요. 이렇게 N자를 줍니다. N자. 만약에 그러면 일봉에서 20선이 어딘지는 모르지만 여기 직전 고점대 라인을 뚫는 요런 날이 오겠죠. 요런 날이. 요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깨끗하게 주고, 예. 자, 요 그림이죠. 요 그림.
다시 원래대로 갖다 놓고 이제는 다시 원래대로 갖다 놓을게요. 원래대로. 자, 원래대로 갖다 놨습니다. 그러면 60이 들었다가 5분 모양으로 빠지려면 240선이 있고, 60이 들었다가 5분 모양으로 빠지려면 이렇게 빠지려면 일봉에서 빨간색 20선, 빨간색 20선, 여기 보시면 빨간색 20선 보이시죠? 요거를 제가 지금 요렇게 따라 색칠을 해볼게요. 그림 따라가기. 22 직전 고점, 직전 고점을 뚫고 내려가는 시점이 다음 주에 나오느냐, 아니면 옆으로 이렇게 누웠다가 나오느냐, 이거는 모르겠어요. 이거는 물음표예요. 만약에 20선이 직전 고점을 뚫고 내려간다면, 여기 내려간다면, 이제는 뭐 이번 달은 다 끝났고 내년도죠, 내년도. 그럼 이렇게 흘러내리는 그림이 조만간에 나올 수가 있다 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 보도록 할게요. 아까 전에 원달러 차트도 보시면 뒤집을게요. 자, 뒤집어 놓고 보면 지금 위치가 여기죠. 여기 파란색이 옆으로 들었다가 옆으로 누웠다가 이렇게 빠지면 직전 고점을 뚫어, 여기는 일단 직전 고점을 여기 뚫었어요. 여기. 그죠? 요거 확대해서 보면 여기 직전 고점을 뚫었어요. 그죠? 그러면 이 60이 내려오다가 옆으로 이렇게 누웠다가 다시 이렇게 가야 되겠죠. 여기 이런 식으로. 예. 그러면 마찬가지로 코스피 차트도 지금 보시면 조만간에 코스피 차트도 여기 직전 저점을, 그죠? 직전 저점을 뚫고 내려간다면, 이렇게 내려간다면, 그때는 이 60이 턴할 때까지 이 시장은 내려갈 수 있는 구조가 현재 조건으로는, 지금 뭐 국내 그 정세가 난리죠, 그죠? 그죠? 한번 이렇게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애초에 말씀드렸듯이 미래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보면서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서. 보면서.
보면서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지금 현재 여기에서 여기 현재 위치가, 예, 요거 보면서 어떻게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버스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버스. 자, 고버스가 보시면, 자, 확대를 좀 시켜 놓을게요. 자, 보시면 마찬가지로 240선이 있고 60선이 N자, 이렇게 N자, 얘가 이렇게 N자를 이렇게 여기 저 옆에처럼 이렇게 N자를 주려면 여기 직전 고점을 이 20선이 뚫고 올라가야 돼요. 요거. 자, 옆으로 돌려볼게요. 자, 요런 식입니다. 요런 식. 보이시죠? 그래서 이 고버스는 두 배로 움직이니까 다시 코스피로 설명을 드린다면, 요 코스피로 설명을 드린다면 정리를 할게요. 이 코스피로 설명을 드린다면 다음 주에 이제 월요일 날 이제 장이 끝나죠. 예, 폐장일이죠, 폐장일. 그래서 내년에 여기 녹색선 5일선 첫 번째 여기 직전 저점을 깨고 내려가는지, 요거 내년도에, 예, 얘가 여기서 떴다가 내려갈지 바로 내려갈지 요거는 보면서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1월 달에 5일선이 적어 놓을게요. 직전 저점 5일선이 뚫고 내려가는지 요거 첫 번째, 요거 별표 붙여 놓겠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간단하게 이번 주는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확인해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이 엄청 올라왔네요. 택시 댓글. 예, 아이고. 예. 자, 네, 고맙습니다. 예, 김수현님, 쫄라님 감사드립니다. 예, 김수현님 맞나? 예, 아무튼 소연님 감사드립니다. 자, 자, 영상 이렇게 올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마지막 설명. 자, 원달러가 직전 고점을 뚫었어요. 뚫고 이 60선이 파란색 60선이 옆으로 이렇게 누웠다가 다시 직전 고점을 뚫고 가는지 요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누웠다가 옆으로 이렇게 누웠다가 이렇게 뚫고 가는지 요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얘기하면 코스피는 5번 모양으로 204일선이 있고 이렇게 떨어질 확률이 있겠죠. 5번 모양으로 이렇게 떨어질 확률. 그러면 첫 번째 다음 주 연초에 체크할 거 25년도에 5번 모양 5일선 5번 모양 5일선이 이렇게 요거 빠지는지, 들었다가 빠질 수도 있고 이렇게 들었다가 빠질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빠질 수도 있고, 요거 보도록 할게요. 요거 그죠? 요거 들었다가 빠지면 이렇게 빠질 것이고, 아니면 바로 빠지면 그냥 이렇게 바로 빠질 것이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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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거. 자, 요렇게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에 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일 영상 올리려고 했는데, 오늘 저녁에 급하게 약속이 좀 잡히는 바람에 내일 오전에 이 컴퓨터 앞에 앉아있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미리 당겨서 올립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